두 개 괜찮네요. 성산장 기쿠치신사 어, 유래는 조금 이따 찾아보겠습니다.
오, 다 보인다. 시내가 다 보여요?
이 동네가 무슨 동네예요?
기쿠치요.
음.
아, 시렵다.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기쿠치 무슨 성 무슨 성 무슨 성 무슨 성 성이 쭉 있네. 동서남북으로.
음.
성외 십팔 지 본성 옆에 열여덟 개의 성이 있네요. 조그만 성들이. 기쿠치 성이 좀 유명했나 보네.
와, 여기 십이지산 있다. 사람이 앉아있고 옷을 입고 치고 있어. 한 사람은 앉아있고.
음. 푸시하고 우리가 시키니까 저 덴푸라 지금 넣는 거잖아.
음, 튀기는구나.
음, 새우 두 개 괜찮네요.
이거, 이것도 이렇게 알.
음. 형, 초밥 각자.
전입니다.
어휴, 여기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여기구나.
사람 엄청 많네.
어, 벌써 이렇게 사람이 많아?
다행이네. 여기 식사도 해, 여기.
아, 아, 그러게.
차라리 여기서 먹을 걸 그랬어.
아쉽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우리는 벌써 먹었는데.
저, 저, 저 끝에, 어휴, 자리도, 자리도 이래.
어, 한 자리, 한 자리 있다. 어?
이야.
어.
응? 아직 안 잠갔어.
이게 승벽 갖고.
가족탕도 있네. 보자, 얼마나 미끈미끈할까.
기대됩니다.
음. 음.
팔을 수 있는데, 이게? 돼?
うん、これがよっつでもいい。
음, 음.
하나.
はい。
네 개. 오백 원짜리 쓰는 게 낫지. 백 원짜리 많이 쓰니까.
그래? 아, 그래.
あ、これでいい。 オーケー。
음.
ね。売ってあるとこもありますよ。うん。あ、合ってます。合ってる。オーケー。うん。
あの、ボールペンありますか？
あ、ボールペンありますよ。
잠깐만.
はい。
뭐야?
음, 오늘 여기. 예?
さん。すごい、お上手。
자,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잡아봐요.
아, 아, 잠깐.
응?
팔십팔 탕 안에 있는 매점입니다. 어우, 도시락을 다 파는구나.
ああ、全然いいんですよ。あ、でもお湯出てないけどいいです。
아, 예, いいですね.
いい
아, 여기가 가족탕이구나.
가족탕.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친절하시네. 저기 안에 들어가 볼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음. 토마토였어. 음, 이렇게 올려놓는 거. 저쪽에도.
음. 사람 있네.
음, 식사하고 주먹밥 같은 거 팔고 여기 밑에 써 있네.
아, 아, 여기서 파는. 아, 여기.
음, 지역에서 나는, 음, 잠깐만.
쿠마모토. 음.
지역에서 나는 음식으로 간단한 오뎅, 어, 오뎅이 있습니다.
음. 음.
정도. 다카라유는 여기. 자, 다카라. 다카라.
가까라.
음, 마시까. 아, 십나이.
음, 음. 어, 여기 사람 많다.
자, 일 년 만에 또 왔습니다. 으로 들어갑니다. 마주 보이는 저곳으로 들어가는 게
아, 이번에는 여기서 숙박.
후쿠테이 복, 복정 야마보시라는 식사처. 여기 이름도 식사처. 야마보시가 뜻이 맞나 보다.
그러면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案内の地図はどの字がよろしいですか？
네.
日本語はわかられる。
来たことがありますよ。ここ。来たことがあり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はい。
はい。ではよろしいですか、地図は。
はい、よろし
はい。お食事のお時間、ご夕食が、えっと、ろくじ、もしくはろくじはんございますが。
ね。何時からですか？ろくじ。ろくじ。
ろくじで、はい。
オッケー。
明日の朝のチェックアウトじゅういちじです。
チェックアウトは何時ですか？
じゅういち。
じゅういちじ?はちじはん。
はちじはん。はい。
はい、どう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음, 오늘은 좀 자그마한 방입니다.
그죠?
네, 공. 아, 예쁘네요.
음. 어, 제일 끝방이라서 그리고 저 바깥에 풍경도 좀 보이네, 여기는.
음, 예쁘다. 음,
음, 답답하지 않네.
어, 어, 지난번보다는 여기가 더 낫다.
그지? 음, 어, 그래요? 음, 저, 음, 저쪽이 조금 더 처지던데.
더 낫나? 아, 비슷한가? 아, 그러네. 맞네, 맞네.
그래도 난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음,
완전히 노천탕 같아, 하늘이.
어, 아, 거기가 좀 더 낫다.
음.
탕은 여기가 더 크네.
네.
여기를 아예 터놓지, 이렇게. 아. 어, 양갱이에요.
양갱.
네.
음, 녹차를 먼저 우렸죠.
네.
음, 어, 편안하게 먹으면서 좀 쉽시다.
네.
음, 같이 먹는구나, 이렇게.
탄력이. 오이시. 음, 이건 고추.
굴이 들어간 그라탕?
음.
토마토 소스에다가 닭을 이렇게 한 거네. 어떻습니까?
음.
ご飯でございます。
아, 음.
足らなかったらおかわり言ってください。軽く入れます。
아, 十分ですね。
<laughs> 結構ありますね。
<laughs> うん、今まで美味しかったです。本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の、こ、こ、ええ、この前ことで、まあ、た、た、た、いや、違う。
この前は寿だったんです。おー、料理がちょっと違いますね。
<laughs> 私の話が。
どちらがいいでしょうか。
ええ、そういや、はい。
<laughs> 好き好きですからね。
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とはデザートになります。
はい。
말이 느리니까 내가 할 얘기를 미리 해.
뭐라는데?
지난번에 고토부키에서 먹으셨다며요.
음.
음식이, 음식이 다르다고 생각하죠?
음, 음. 짠, 선물로 주신 프리젠트.
오니기리, 음, 야식으로 먹으라는 거죠?
네.
어, 이거
데자또.
데자또.
음. 좋아. 좋았어. 일 년 새.
음, 그랬어?
응. 삼천팔십 원이면 우리나라 한 이만 얼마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너무 많아.
음. 지게 온천 손님들이 다 돌아가고 난 밤. 별이 찍히나 모르겠네요. 그냥 별이 쏟아지네요. 아침이 됐습니다. 우리가 제일 끝방이라서 부딪힐 일이 없네요. 이 밑에 집. 아침이라 온천 온도가 사십사 도까지 나오네요. 꽤 뜨겁네요. 미소.
맞아.
자, 대욕장은 열 시부터라서 못 들어가고요. 숙박객 전용 노천탕이 있습니다.
우리 몇 분에 만날까 지금이?
음, 몇 분.